자, 611번입니다. 이게 지금 두 가지 버전으로 풀겠습니다. 하나는 여기 있는 버전, 다른 하나는 제가 하는 버전. 뭐 둘 다 이제 뭐 정식 풀이 과정이니까 뭐 그냥 빠르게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 두 가지 버전입니다. 뭐가 편한지 여러분들 한번 보기 바랍니다. 우선 이제 그 여기 그 풀이 과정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. 웬만한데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어느 한쪽으로 쏠리는 풀이 과정은 아닙니다. X 플러스 2 분의 1, 이거 분의 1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1 플러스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이 되고요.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2분의 2x 플러스 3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게 지금 6분의 11이 돼야 되겠고요. 이게 지금 6분의 11이 되니까 x는 뭐가 되겠다? 4가 되겠다. 그래서 여기 x에다가 x에 뭐 들어가면 4 들어가면 6분의 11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얘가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가 있고요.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가 있고, 다른 방법 하나 알려주겠습니다. 이제 그 무슨 분수 만드는 거냐면은 여러분들 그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가분수를 대분수 만드는 겁니다. 자, 6분의 11은 자, 1 플러스 6분의 5가 됩니다. 근데 앞에서 제가 분명히 얘기는 했는데 a는 자, a와 a분의 1 보면은 얘와 얘가 어떻다? 같다. 그러면 얘를 역수로 바꿔버리면은 얘가 되겠다가 됩니다. 자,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키면 얘는 1 플러스 어떻게 되냐면은 5분의 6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5분의 6분의 1. 그러면 지금 얘는 지금 다시 1 플러스 1분의 1 플러스 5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형태와 동일한 형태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1 플러스 x에 해당하는 게 여기 5죠. 그러니까 지금 5가 지금 뭐가 되겠다? 1 플러스 뭐가 되겠다? 1 플러스 k가 되시겠다. 그래서 k는 뭐다? 4다. 이렇게도 지금 할 수 있습니다. 자, 뭐 어떤 게 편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문자로 이렇게 처리하는 것보다 차라리 숫자로 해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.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이들 이제 그 이거를 쓸까 말까 고민하는 부분이 요걸 갖다가 이렇게 바꾸는 거, 요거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해준다면은 오히려 이 지금 요쪽이 더 편할 겁니다.